네, 오늘 날씨가 추웠는데 오늘 좀 따뜻한 수성못이네요.
어, 네, 오늘 날씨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근데 이렇게 날씨가 좋은 주말에 우리가 수성못에 나와서 뭘 하고 있는 거죠?
아, 저희가 여기 나온 이유는 이제 좀 있으면은 대통령 선거가 있잖아요.
아, 맞습니다.
아, 그래서 이재명 후보님의 공약들과 그런 거를 혹시 설명해 주실 분을 찾고 있어요.
대구에 그런 분들이 잘 안 계실 걸로 제가 생각이 되는데.
아, 그러니까 어, 어디 계신지.
네, <laughs> 여기, 아, 여기, 여기, 여기 계신 것 같은데.
<laughs> 어, 여, 여기 계시네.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예.
혹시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예, 저는 여기 수성구시 두산동에 있는데 두산동, 상동, 중동에 수성구 의원을 하고 있는 김두현이라고 합니다.
아, 구에서 의원을 맡고 계시는.
예. 예, 예, 예.
네네. 네, 그러면 오늘은 지역구라서 그냥 한번 점검차 나오신 건가요?
예. 아니요, 오늘 조금 있다가 여기서 우리 저 이재명 후보를 시민들에게 홍보하는 그 유세가 있어서 예, 함께 하려고 나왔습니다. 예.
아, 혹시 뭐 당연히 민주당이어서 이재명 후보를 지지한다, 우리 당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있겠지만 우리 다른 후보와 비교를 했을 때 이재명 후보가 뭔가 차별화되는 포인트가 있다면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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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어, 이재명 후보가 이제 어, 다른 후보들과 다르게 가장 차별화되는 거는 많이 알려져 있지만, 어, 소위 이제 삼 씨를 갖췄다.
실을 갖췄다.
실력이 있고 실천을 하고 또 실적을 갖춘, 예, 그런 후보이다.
음.
그래서 실천을 통해서 실적을 낸 실력 있는 대통령 후보가 이재명 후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정치인들이 말뿐 공약만 남발하고 지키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이재명 후보는 실제 실천으로서 공약을 지키는 모습을 보여줬다.
예. 예, 예.
그래서 믿을 수 있다. 이런 의미로 제가 이해도 괜찮을까요?
예, 성남시장 시절 두 번, 그리고 경기도지사 삼 년 동안 본인이 약속한 공약 이행률이 구십오 퍼센트가 넘는 어, 그런 엄청난 그 약속을 지키는 모습을 보여주셨죠.
와, 구십오 퍼센트 정말 상당한 수치네요, 의원님.
예, 예.
네, 그럼 저희 지금 여기가 대구잖아요.
예, 예, 예.
대구에 있는 시민분들한테 투표 독려나 그런 말씀 한번 전달하실 수 있으실까요?
예. 예, 어, 아시다시피 대구는 이십팔 년째 어, 일 인당 지역 총생산이 가장 적은 어, 도시입니다. 어, 해마다 약 일만 명의 청년들이, 이십, 삼십 대 청년들이 고향 대구를 버리고 일자리를 찾아 또 살기 위해서, 어, 또는 이제 비-, 학교에 가기 위해서, 어, 수도권으로 몰려가고 있는데, 대구를 다시 청년이 돌아오는 도시, 그리고, 어, 과거 섬유산업으로 융성했던 그 시절의 영광을 부활할 수 있는, 어, 그런 후보, 대구의 미래를 위해, 대구의 발전을 위해, 에, 대구 경북의 아들 이재명을 대구 시민들이 선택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네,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삼월 구일에 반드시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되셔서 대구의 발전과 우리 청년들의 삶이 개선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마무리 멘트하고 우리 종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월 구일엔 이재명에게 투표해 주세요.
이재명에게 투표해 주세요.
와!
<laughs>